솔이가 이천팔 년으로 타임슬립했을 때 최애 선재의 만수무강을 간절히 기원하며 선재의 시간이 다시 흐르길 기원하며 편지와 함께 태엽시계를 타임캡슐에 담아 묻었는데요. 선재가 이천이십삼 년에 열기로 한 타임캡슐을 이천구 년에 열면서 스스로의 미래와 운명을 바꿨습니다. 이클립스 오 집 데스티니 발매를 알리는 뉴스에서도 이클립스 멤버는 세 명입니다. 이천구 년 슈퍼스타 K 오디션에 선재는 나가지 않았고요. 인혁이와 멤버들은 선재의 곡 소나기로 본선 진출에 성공하고 선재에게 고맙다고 넙죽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체교과인 선재가 교양 수업으로 선택한 영화음악 수업을 신방과 임솔과 같이 들었는데요. 류선재는 솔로로 데뷔할까요? 영화음악 작곡가가 될 가능성도 있고요. 제 뇌피셜은 슈퍼스타 영화배우로 영화감독 임솔과 함께 일할 것 같습니다. 십일 화 예고에서 김형사가 주양저수지 살인범을 추적하고 태성이가 솔이에게 조심하라고 알려주는 장면도 있고요. 범인이 잡혔다고요? 확인하는 대사도 나왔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선재와 솔이의 본격적인 데이트 장면도 기대하게 합니다. 십 화 엔딩 선재의 고백은 역대급 고백 장면 같은데요. 선재와 솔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선재가 너를 구하고 죽는다면 나는 괜찮다고 시청자 눈물 또르르 나게 하는 고백을 했습니다. 선재가 이미 이천팔 년에 선재 방에서 솔이와 손 크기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깜찍하게 솔이 잘 때 확인해 봤는데요. 그날도 선재의 큰 손에 긴 손가락에 반했는데요. 이젠 심장 뛰어서 잠자는 것도 포기하라고 그 큰 손으로 솔이 얼굴을 감싸고 어메이징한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이천이십삼 년 너의 시간 속으로 부지런히 달려갈게. 선재업고튀어 십 화 한 장면 한 장면이 다 레전드 명장면인데요. 가장 중요한 장면은 선재가 미국 가서 재활치료 받으려던 계획을 바꿔서 솔이한테 이제 나 좋아하라며 돌아온 건데요. 최애스타가 찐팬에게 해준 고백, 이제 나 좋아하라는 말 정말 설레입니다. 공항에서 세계 곳곳에 묻은 타임캡슐 홍보 광고판을 보고 선재가 솔이와 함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영 시에 열기로 한 타임캡슐을 열고 솔이의 간절한 마음을 확인하고 집 앞에서 기다려요. 집 앞에 범인이 타고 달아난 하얀 트럭이 보여서 순간 스릴러 모드로 갔는데요. 눈물 그렁그렁한 솔이를 안아주는 선재를 보며 로맨스 지수 역대급으로 상승했습니다. 십 화 모든 장면 다 기억하고 싶은데요. 선재와 태성이가 솔이 엄마 비디오 가게가 물바다 되는 걸 막으려다 신경전 벌이고 슬로 비디오로 싸우는 장면, 두 남자 사이에서 안절부절 빨리 둘 다 엄마 가게에서 내보내고 싶어하는 솔이의 귀여운 모습. 솔이 엄마 복순씨 왜 이렇게 눈치가 없나요? 아니죠. 눈치 없는 척 하시며 솔이 남친들 마음도 떠보고 눈여겨보시는 거죠. 그 와중에 버스 끊겼다고 태성이한테 자고 가라고 하자 태성이 넙죽 절하며 잔다고 하네요. 선재 화들짝 놀라서 우리 집에서 재우겠다며 질투하는 모습 어찌나 마음 설레이게 하던지 보는 시청자 마음 들었다 놨다 했습니다. 임금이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고 선재와 솔이 눈 맞추고 있던 모습 떠올리며 경계하는 것도 귀여웠는데요. 태성이가 선재 집 소파에서 잔 이유가 있었네요. 태성이가 솔이 마음을 선재에게 직접 전달할 줄 누가 알았을까요? 네가 날 신경 쓰는 게 이해가 안 가. 눈을 달고 다니는 거야? 태성이가 선재에게 솔이가 걱정 안 하게 네 몸부터 지키라고 알려줘서 고마운데요. 옷 잘 입는 재능을 살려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태성이가 직업을 형사로 바꿀지도 궁금합니다. 선재가 솔이의 시간인 이천이십삼 년으로 부지런히 달려가겠다고 했는데요. 저도 솔선재의 시간 선재업고튀어 부지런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